안녕하세요. 귀로 듣고 읽어주는 오늘의 인물입니다. 오늘은 요즘 정치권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이름, 바로 김현지 대통령실 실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오랜 측근으로 알려진 인물이지만 정작 얼굴도 경력도 역할도 명확히 공개되지 않아 베일에 쌓인 실세, 이재명의 그림자 비서관이라는 별칭까지 붙었습니다. 한 사람 이름 뒤에 이렇게 많은 의미가 얽힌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그녀를 둘러싼 논란은 단순한 개인 의혹을 넘어 권력의 투명성과 책임성을 묻는 문제로 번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현지 실장이 왜 정치권의 중심으로 떠올랐는지, 그리고 이 논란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별정직 공무원으로 대통령 비서실 제1부속실장을 맡고 있습니다. 그녀는 1975년생으로 올해 50세이고 대한민국의 사회운동가 출신으로 알려진 그녀는 상명여자대학교 경제학과를 졸업하였고 과거 성남 지역 시민단체에서 활동을 하던 박원석 의원에 의해 이재명과 친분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 인연으로 변호사 시절 이재명이 설립한 시민단체였던 성남시민모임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여권 관계자에 따르면 이재명 대통령이 김현지 비서관을 아주 신뢰한다고 합니다. 과거 시민운동 시절부터 함께하였기 때문에 이재명과 30년 지기 동지이자 최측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998년 성남시민모임 단체에서도 사무국장을 맡았었고 2010년 이재명이 성남시장에 당선됐을 때도 인수위 간사로 활동을 하였다고 합니다. 이후 성남의제 21 비영리단체의 사무국장도 지냈다고 합니다. 김현지 실장이 언론에 떠오르기 시작한 건 이재명이 경기도지사에 당선이 되었을 때입니다. 이때 김현지는 비서실 비서관으로 발탁되어 이재명과 함께 활동을 하였습니다. 공무원 신분으로 그림자 참모로 정무와 사적 업무까지 도맡아서 곁에서 이재명을 챙기게 되었습니다. 대통령 선거 출마 때도 이재명 대통령 선거 캠프에 합류하였습니다. 공식 행사에는 거의 얼굴을 비추지 않기 때문에 그녀는 항상 베일에 쌓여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이때부터 외부 활동이 거의 없어 그림자 보좌관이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김현지 실장이 다시 또 떠오르게 된 것은 이재명 대통령이 대장동 사건으로 수사를 받던 시기였습니다. 이재명과 당시 주고받은 문자가 언론에 노출되면서 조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현지는 이재명에게 백현동 허위사실 공표, 대장동 개발 관련 허위사실 공표, 김문기를 모른다고 한 것과 관련한 출석 요구서가 방금 왔습니다. 전쟁입니다. 라고 보낸 문자 메시지가 언론에 공개되었습니다. 변호인 말로는 김 비서관이 사건 내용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이 문자로 그녀는 단순한 비서가 아니라 정무와 법적 대응의 핵심 라인이었다는 해석이 퍼지게 되었습니다.
이재명이 대통령에 당선된 후 김현지는 초대 대통령 비서실 총무비서관에 임명되었습니다. 현재 국회 운영위원회 국정감사 출석 여부를 앞두고 여야가 충돌하고 있는데 국민의힘 측에서는 역대 총무비서관이 모두 국정감사에 출석을 했듯 김현지도 예외일 수는 없다라고 주장하고 있고 민주당 측에서는 감사는 비서실장으로 충분하다고 맞서고 있다고 합니다. 원래 국정감사 대상이었던 총무비서관 직위에서 제1부속실장으로 이동을 하면서 출석 대상이 애매해졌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또한 김현지를 통해 이재명 대통령의 과거 논란을 다시 수면 위로 올리려는 정치적 목적이 있다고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접근에 응할 필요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김현지 실장이 그만큼 영향력이 크고 논란이 되는 인물이라면 오히려 더 책임감 있게 국정감사에 직접 나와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까지 드러난 의혹이나 검증 사안들이 출석을 해야 할 정도로 명확하지 않다고 보고 있어 출석 요건이 부족하다는 주장이 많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인사에서 막강한 권한을 가졌다는 이야기가 나오기도 합니다. 이번이 처음이 아니라 과거부터 여러 공천 후보자가 검증 과정에서 김현지에 의해 걸러졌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야기를 들은 대통령실에서는 과장되고 왜곡된 허언에 가까운 이야기라고 주장합니다. 대통령실 직원 인사와 관련해서는 어느 기관보다 검증이 더 세밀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에 늦는 것이지 김현지 실장은 무관하다라고 밝혔습니다. 현재 김현지 실장의 휴대전화 교체 이력을 두고 증거인멸이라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현지 실장은 휴대폰 번호를 바꾼 적이 없고 그저 약정이 끝난 2년마다 기기를 새로 교체했다고 합니다. 또한 2021년부터 지속적으로 이어진 이재명 대통령을 겨냥한 집중수사를 김현지 실장과 연결시킨다는 민주당 측의 의견이 있습니다. 공익을 위해 이루어져야 할 국정감사를 오로지 정치적 공격을 목적으로 여긴다며 비판하고 있습니다. 김현지 실장을 이재명의 그림자 비서관, 숨겨진 실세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녀는 그저 시민운동 시절부터 30년 함께한 동료이자 과거부터 대통령실 중요 직책까지 맡긴 신뢰하는 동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친명계 핵심이라고 꼽히는 성남, 경기 라인 인물들에 비해 아직 그녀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밝혀진 정보들이 없어 이를 의아해하는 국민들이 많아 각종 논란이 생기고 있지만 그녀가 큰 논란의 중심에 설 만큼 어떠한 행동도 취하지 않았다는 것이 주요 내용입니다. 언론에서 주장하는 것처럼 김현지 실장이 이재명의 가장 가까운 측근, 실세라고 하더라도 그녀가 어떤 이득을 취했는지, 어떤 불법적인 일들을 저질렀는지 제시된 것이 없습니다. 언론은 하루에도 수십 개의 김현지와 관련된 기사들을 쏟아내고 있지만 정작 결정적인 비리나 명백한 증거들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를 실세라고 규정하기 전에 먼저 정확한 팩트와 근거가 있는지 어떤 것인지를 차분히 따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김현지 실장을 둘러싼 많은 의혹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지금까지 드러난 자료들만 놓고 보면 그녀가 불법적으로 이득을 취했다거나 권력을 사적으로 사용했다는 등의 논란이나 비리의 근거는 없습니다. 그저 묵묵히 뒤에서 열심히 일만 해온 실무형 참모라는 시각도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일하는 사람일수록 그 영향력은 오해와 소문으로 덧칠되기 쉽습니다. 그녀를 둘러싼 논란 역시 그녀의 권력보다 우리 사회의 불신 구조를 더 보여주는 사례일지도 모릅니다. 정치란 결국 신뢰를 쌓는 과정이니깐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